십사 분, 한 시 십사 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도저히 못 참고 나왔습니다. 대낮에. 아, 아침이 좋았는데 점심 되니까 약간 날씨가 시야가 뿌였네요. 대낮에 미륵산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침에 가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용화사 쪽이 아니라 도솔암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침에 올라갈 걸 그랬네. 아침에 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참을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오려고 준비를 했는데 좀 시간이 걸렸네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봄, 봄을 못 참고, 봄을 못 참고 뛰쳐나왔습니다. 자, 도솔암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야, 아침엔 날씨가 진짜 기똥찼는데 오후가 되니까 약간 기온이 올라가니까 봄 안개 비슷한 게 올라오면서 시야가 약간 흐릿해졌네요. 아, 자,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산도 제성당 앞바다에 있는 바위로 만든 거북선 등대, 그 돌을 채취해간 장소죠. 돌을 채취해간 장소. 여기 뭐라 쓰여 있습니다. 아, 거북등대. 제성당 입구에 있는 거북등대를 만들기 위해서 이곳에서 육십일 년도에, 그죠? 육십일 년도에 성금을 모아가지고 여기서 돌을, 바위를 채취해 갔습니다. 저기에서 채취해 가서 만들었다는 거죠. 자, 여기도 지나고요. 여기도 지나고, 여기도 이렇게 지나고, 쭉 올라가면 도솔암이 나오죠. 관음암, 관음암 거쳐서 도솔암 거쳐서 미륵치. 저번에 한번 촬영했죠. 아, 역시 아침에 가야 되네. 약간 지금 한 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여기로 가는 산책로도 있죠. 저번에 찍었습니다. 오후가 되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나, 기온이 올라가니까 봄안개, 봄 아지랑이 같은 거 끼어가지고, 야, 아침 햇살에 그 비치는 그 풍경은 아니네요. 내가 조금 늦었네. 이야, 일단 잠시 끄고요. 관음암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기서 올라왔죠. 계곡 물소리도 들리죠? 어제 비가 왔거든요. 관음암. 저 위에 관음암이 있겠죠. 야, 이 나무 그늘을 보세요. 기똥찹니다. 해가 중천에 떴는데도 여기는 녹음으로 물들어 있죠. 한낮에 걸어도 좋습니다. 완전 나무들이 커가지고 햇빛을 다 가려주죠. 여기는 뭐야, 잡목 제거를 했네요. 시원하게 들리게 잡목 제거를 해둬서 시원합니다. 야, 봄에, 봄에, 봄에는 산을 한번 가야 됩니다. 지금이다. 죽으려 해도 이 봄 때문에 죽을 수 없네요. 이야, 기똥찹니다. 날씨가 기똥차네요. 관음암, 관음암이죠. 새 한 마리. 지렁이 잡아먹는 생각.
이야, 나무 크기 보세요. 우와, 진짜 나무가 커요. 완전 숲. 이쪽으로 계곡이 물이 흘러가죠. 와, 나무도 크고. 도솔암 관음암, 관음암 살짝 찍어볼까요? 가는 길에. 야, 나무 멋지네. 저 뭐야, 나무 껍질 벗겨진 저 나무가 무슨 나무지? 여기도 있네. 이야, 나무 껍질 벗겨진 나무, 이 나무 말입니다. 이게 무슨 나무지? 이야, 관음암 이렇게 생겼고요. 자, 도솔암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도솔암. 부처님의 가르침 한번 볼까요? 비록 백 년을 살지라도 최상의 진리를 모른다면 그 같은 진리를 알고 사는 그 하루가 훨씬 낫다. 그래서 최상의 진리를 알아내기 위해서 세상의 모든 인연을 끊고 도닦으로 들어갔다 그러죠. 부처님이 그래서 속세를 버리고 떠났는지도 모르죠. 추측이지, 추측. 알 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아, 변한길이네요. 자, 잠시 찍고요. 자, 도솔암 금방 왔습니다. 멋진 플래카드가 하나 있네요. 마음의 평화, 행복한 세상. 마음의 평화를 얻어서 내만 행복한 세상을 이루라는 말은 아니겠죠. 내만 행복한 세상이 아니라 같이 행복한 세상이 돼야 되겠죠. 마음의 평화를 얻었어. 나만 행복한 세상? 그건 아니겠죠. 자, 도솔암 왔으니까 구경하고 갈까요? 그냥 갈까요? 그냥 가겠습니다. 도솔암은 들리지 않고 그냥 가겠어요. 하... 자, 이렇게. 자, 미륵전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이 숲속길 좋죠. 이 숲속길 정말 좋습니다. 하... 저번에 한번 찍은 것 같은데. 이야, 좋습니다. 이제 한낮인데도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 나무가 많았어. 이야, 끝내주네요. 끝내줍니다. 이야, 촬영을 안 할 수 없네. 자, 일단 여기서 끊고요. 십 분 넘어가네. 지금 열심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좋네요. 햇빛이 하나 안 들어옵니다. 자, 어느 정도 올라왔죠? 이야, 한낮인데도 햇빛이 안 들어옵니다. 나무가 많아서 이쪽 길로 갈 수도 있고요. 이쪽 길로 가는 길도 있죠. 미수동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저기 도솔암 있죠. 수, 나무 사이로 얼핏 보이는데, 자, 이 길도 굉장히 좋습니다. 야, 그냥 갈래도 촬영을 안 할 수가 없네. 완전 숲입니다. 완전 숲. 시간이 좀 길어지더라도 한번 찍어 볼게요. 그죠? 여기 다 숲이죠. 나무. 우와, 나무 보세요. 나무. 전부 나무입니다. 어제 비가 온 뒤에 땅은 약간 축축하네요. 이야, 산길 걷는 것도 한번 찍어볼까요? 촬영을 안 할 수가 없네. 이야, 산길이 너무 좋아요. 여기서 미륵지까지 산길 정말 좋죠. 그죠? 지금 한낮이거든요. 한낮인데도 햇빛이 거의 안 듭니다. 나무들 때문에.
녹색의 그림자가 지어진 산길. 이야, 공기도 좋고요. 딱따구리 뭐 잡아먹고 사니. 이 촬영 시간이 길어지는데 그래도 찍을까요? 이 등산로, 미륵산 등산로를 한번 찍어볼게요. 멍 때리면서 보기 좋죠. 이야, 녹색의 버라이어티, 녹색의 버라이어티. 이야, 좋습니다. 한적하니. 한적하고 공기도 비가 와서 그런지 깨끗하고요. 이렇게 가죠. 너무 길어지면 재미없을란가? 일단 여기서 끊고 미륵지에서 미륵지 가서 좀 촬영하겠습니다. 자, 미륵지에 도달했습니다. 이쪽 산길에서 왔죠. 미륵지. 이 고개를 넘어가면 남평리 쪽으로 갈 수 있죠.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면 남평리, 아속골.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는 사람이 많이 안 다녀서 길이 잘 안 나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내려가죠. 미래사 쪽으로 쭉 돌아서 갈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쭉 돌아서 갈 수도 있고. 미래사 팔백 미터 남았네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일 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부는 정상에 올라와서 좀 길어졌네요. 십오 분이나 촬영했네. 자, 일단 일 부는 여기서 끊겠습니다. 여기가 미륵지입니다. 미륵지. 이정표를 한번 보여줄까요? 아이고, 아이고.
그렇죠. 용화사 광장에서 올라왔죠. 용화사 광장에서 이쪽으로 도솔암, 미륵지. 현재 미륵지에 있죠. 용화산이 여기 있고, 이쪽으로 가면 용화산인데 나는 이쪽으로 도솔암 쪽으로 올라왔죠. 미륵지에서 띠바등은 여기 있고, 자, 미륵산 정상은 여기 있죠. 그죠? 이런 위치에서 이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아까 이쪽으로 가면은 띠바등으로 가는 길이 있죠. 이쪽으로. 예전에는 나는 이렇게 용화사 거쳐서 이렇게 와서 띠바등 안 가고 찔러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왔죠. 저번에 촬영한 거는. 예, 안녕하세요. 남평리 넘어가는 길. 아, 현금산 저쪽으로 해서 넘어가는 길도 있네. 해바라기 공원도 있고. 일단 일 분 여기서 끊겠습니다.